2011학년도 PEET 화학 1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예, 포도당과 관련된 엔탈피 관계, 열화학 문제네요. 그죠? 보시면 포도당이 여기 있네. 여기에 포도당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볼게요. 요놈 포도당의 이제 표준 생성 엔탈피를 물어봤는데, 자연에 존재하는 가장 안정한 상태의 물질들을 찾아주시는 게 먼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흑연, 그리고 수소, 산소, 가장 안정한 물질들이 맨 위에 있었네요. 그죠? 얘네들이 이제 어떤 반응을 해서 요걸 만드는데, 델타 H1 naught, 델타 H naught 1이 당연히 표준 생성 엔탈피가 되겠네요. 이 부분은 정말 딱히 설명할 그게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못 알아듣겠으면 열화학을 한번 강의를 부탁하시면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단순한 거라 딱히 설명 더 드리기는 좀 애매할 것 같아요. 그냥 기역은 당연히 맞고, 니은 같은 경우 H2O liquid의 표준 증발 엔탈피는 델타 H4 naught라고 되어 있는데, naught 4 liquid를 찾아야겠죠, 우선. 표준 증발 엔탈피. 표준 증발 엔탈피라는 거는 liquid에서 가스가 돼야 돼요. 그죠? 그러면 여기 liquid가 있고 여기 가스가 있네요. 그러면 델타 H4 naught가 증발 엔탈피가 맞네요 라고 하면 이거 틀립니다. 왜냐면 이거는 6개의 liquid가 6개의 가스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하나짜리이기 때문에 이걸 x라고 했을 때 6x가 델타 H4 naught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6으로 나눠주셔야 돼요. 그래서 니은은 틀립니다. 열화학 문제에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이제 몰수, 개수를 봐야 돼요. 개수. 개수를 보시고 화살표 방향을 보셔야 돼요. 방향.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델타 H4 naught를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주실 수가 있거든요. 이러면 답이 마이너스 델타 H4 naught의 6으로 나눈 값이 표준 증발 엔탈피가 되게 돼요. 만약에 이렇게 화살표를 준다면. 그래서 화살표 방향하고 이 개수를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이런 거 실수하시면 너무 아까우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 되고, 자, 마지막 디귿을 보게 되면 H5 노트, 5 노트는 요거를 물어봤네요. 그러면 요거인지 한번 확인해 보라고 하는 건데 그대로 따라가면 돼요. 우선은 H1 노트. 뭔가 이상한데? 왜냐면 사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내려와야지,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가야지 요거랑 똑같아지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그냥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델타 H5 노트는 저는 이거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델타 H 노트 1에 더하기 델타 H2 노트 더하기 델타 H3 노트 그 다음에 더하기 델타 H4 노트 이런 식으로 돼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부호가 다 반대네요. 그죠? 그래서 아까 말한 화살표 방향이 되게 중요하다는 게 이런 문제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디귿 틀려요. 답은 1번입니다.